안녕하세요. 수리논술 강사 김시훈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중앙대 수리논술 문제 3-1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처음에 제시문을 봤더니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다시피 우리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중에 일부가 나와 있고요. 자, 세 번째 나와 있는 거는 우리 gx를 t라고 치환하는 치환적분에 대한 얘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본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본 문제를 봤더니 두 점이 고정적으로 있네요. 선생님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x축이고 여기 y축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a 값이 여기 3,0 있고요. b 값은 여기쯤에 있나 봐요. 자, 여기쯤에 있습니다. 자, b 값의 좌표는 4,2입니다. 자, 근데 이 방정식이 있어요. 이 방정식이 0을 만족해야 됩니다. 요거를 선생님이 인수분해했던 인수분해가 아주 예쁘게 되는 꼴이에요. 그러니까 y 플러스 2의 2x승은 0이 되죠. 얘가 항상 플러스이기 때문에 요 놈이 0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따라서 이걸 만족하는 놈은 다음과 같이 2의 x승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그림을 그려보면 요 그림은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y는 2의 x승입니다. 자, 그럴 때 여기 위에 어떤 점, 움직이는 점 P점이 있어서 삼각형을 만듭니다. 자, 예를 들면 P가 여기 있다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삼각형이 P가 여기 있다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예요. 여기에 P가 있다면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문제는 뭐냐? 이 삼각형의 넓이의 최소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본 문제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예측이 되죠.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차피 A하고 B 요 길이는 정해져 있어요. 변하지 않아. 그죠? 그리고 요 놈을 지나는 이렇게 직선을 이렇게 그리잖아. 요 L. 자, 요거하고 동일한 기울기를 가져야 됩니다. 자, 여기쯤 되나 선생님이. 그죠? 동일한 기울기를 가지면서 그 점에 해당되는 점에 P점이 놓여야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P점의 위치가 어디냐? 선생님 볼 때 여기쯤 있나 봐요. 그죠? 그래서 이걸 연결했더니 이런 그림이 나와요. 자, 요렇게 있어야 되는 거죠. 다시 뭐라고? 요 기울기가 서로 똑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AB의 기울기를 한번 구했더니 두 점이 나왔으니까 기울기 구할 수 있죠. X는 1만큼 증가할 때 Y가 2만큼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2 되겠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 점에서의 기울기, 즉 Y prime은 2의 X승인데 요 값이 2가 나오게 만드는 X 얼마죠? ln 2죠. 그러니까 아, 요 놈의 P의 좌표는 ln 2가 나와야 되겠네. 대입하니까 2죠. 즉 요 점일 때, 요 점에 위치해 있을 때 우리가 최소값을 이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자, 다시 선생님이 말씀드릴게요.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에다가 최소의 길이가 지금 뭐 그림 보니까 뭐 이렇게 되나 봐. 요 길이 있지. 요거를 찾아내면 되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다음과 같이 놔둬볼게요. 요거를 H라고 하면 할게요. H. H의 길이를 구하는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사용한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직선 요 L은 구할 수 있죠. 두 점이 나왔으니까 y는 2x-3, 다시 말하면 2x-y-6은 0이라는 직선이 있어요. 한 점이 뭐라고? P죠. 걔는 ln 2, 2니까 h 높이를 구하러 갑시다.
자, 바로 위에 써있던 제시문을 사용해야 됩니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절대값 2의 ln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아, 정리했더니 식이 루트 5분의 8 마이너스 2 ln2네요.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찾는 PAB, 즉 최소죠. 지금 현재 최소의 넓이가 같게 하는 건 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H에 해당하기 때문에 값을 집어넣으면 2분의 이게 루트 5죠. 자, 그리고 여기가 루트 5분의 8 마이너스 2 ln2. 정리하니까 4 마이너스 ln2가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선생님이랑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볼 건데요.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 결국에는 P점의 좌표가 얼마냐? 라는 게 핵심이죠. 이걸 찾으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서 우리는 최소의 높이를 찾을 수 있고요. 공식에 넣었더니 우리 최소의 넓이를 찾을 수 있는 문제에 해당합니다. 자, 꼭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시운 수리논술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